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이 다시 이 채널에 오셨다는 것은 언제나처럼 우주의 수수께끼를 풀 시간이 왔다는 뜻일 겁니다. 이번에는 우주 중에서도 특히 밝고 신기한 천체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또한 과학자들은 그 천체에 대해 과연 무엇을 알아냈는지, 그리고 최근의 연구에 의해 그 해명에 어떻게 접근했는지 모두 전해드립니다. 자, 준비는 되셨나요? 흥미가 가시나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하 분화는 어떻게 일어날까? 우주에는 너무나 많은 은하들이 존재합니다. 그 수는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데요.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수십억 퍼섹에 이르는 시트나 벽, 실이라고 하는 대규모 구조에 대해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인체의 모든 기관이나 조직이 무수한 세포로 되어 있는 것처럼 이러한 구조의 하나하나가 무수한 은하, 즉 몇천 몇만이라고 하는 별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은하의 하나하나가 이번에는 무수한 항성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우주가 얼마나 경이로운 크기인지를 대략 상상할 수 있을 겁니다. 과학자들은 왜소은하에서 거대 은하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유형의 은하를 알고 있습니다. 현재 나름대로 큰 은하의 중심에 있는 성역이라고도 할 만한 곳에는 초대 질량 블랙홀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삼각자리 은하와 같이 블랙홀이 없는 거대 은하도 몇 개 존재하고 있을 것으로 생각되지만 아직은 그렇게 추측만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직 발견되지 않았을 뿐이겠죠. 일반적으로 초대 질량 블랙홀은 은하핵에 대량으로 존재하는 가스와 먼지 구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초대 질량 블랙홀의 엄청난 중력과 상호작용함으로써 거기에 포함된 물질은 강하게 가열됩니다. 사건의 지평선을 넘는 물질도 있고 블랙홀을 둘러싼 강착 원반 속에서 영원히 회전하는 물질도 있습니다. 또한 그 중에는 초대 질량 블랙홀의 초강력 자기장에 사로잡혀 극에서 방출되는 물질도 있습니다. 이렇게 상대론적 제트, 일명 우주 제트가 발생하는 것이죠. 때때로 이러한 조건하에서는 그 밖에도 흥미로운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세스가 일어나는 은하핵을 활동 은하핵이라고 부릅니다. 활동 은하핵은 그야말로 우주의 화산으로 분화 시에 엄청난 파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학자들 사이에서는 뱀주인 자리에 거대한 우주의 크레이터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크레이터는 지름이 우리 은하의 열다섯 배가 넘는 거의 정원 모양에 가까운 영역으로 분화의 결과 형성된 것입니다.
즉 수백만 년에 걸쳐 초대 질량 블랙홀에서 방출된 가스 제트가 주변의 물질을 모두 태워버린 것이죠. 그렇다고는 해도 이러한 우주 규모의 대변동과 조우하는 것은 역시 꽤 드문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서는 활동 은하핵이 폭발해도 주위를 평화롭게 돌고 있는 항성에 직접적인 위협이 미치지는 않습니다. 즉, 지금은 조용한 우리 은하의 은하핵도 이전에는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었을 가능성을 부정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지구와 거기에 사는 생명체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은하 화산의 수수께끼. 활동 은하핵을 가진 은하를 활동 은하라고 부릅니다. 활동 은하핵의 연구가 진행됨에 따라 그 활동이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서서히 밝혀졌는데요. 과학자들은 그 특징에 따라 활동 은하와 그 은하핵을 몇 가지 유형으로 분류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것은 물론 퀘이사입니다. 이는 젊은 은하의 활동 은하핵입니다. 활동 은하핵에 있는 초대 질량 블랙홀은 대량의 물질을 적극적으로 흡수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물질을 강착원반의 격렬한 소용돌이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그 결과 퀘이사는 가시광선의 엑스선, 자외선에 이르기까지 모든 파장에서 놀랄 만큼 밝은 빛을 발합니다. 은하계 주변에 퀘이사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미 알려진 퀘이사는 지구와 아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은 수십억 년 전의 모습이죠. 이미 오래전에 활동은 안정되었고 실제로는 이 이상 현재의 우주의 퀘이사는 하나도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이외의 활동 은하는 기존 분류에 따르자면 은하핵이 방출하는 방사선 타입에 의해 분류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핵이 주로 전파를 발하는 활동 은하는 전파 은하라고 불립니다. 중심으로 초대 질량 블랙홀을 가진 은하 중에는 왜 활동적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있는지 과학자들은 수십 년 동안 논의를 계속해왔습니다. 게다가 왜 활동 은하핵에 의해서 빛나는 대역이 다른지 그 이유도 불명확했습니다. 이 수수께끼를 설명하기 위해 다양한 설이 제창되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활동 은하핵 통일 모델입니다. 이 설의 요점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실제로는 여러 가지 유형의 은하가 있지만 활동 은하핵 자체의 근본적인 차이는 없고 이 영상의 첫머리에서 말씀드린 같은 원리의 기초로 구성되어 있다는 설입니다. 즉, 가스와 먼지 구름에 둘러싸인 초대 질량 블랙홀임에는 변함이 없는 것이죠. 활동 은하핵의 차이를 설명하는 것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보는 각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활동 은하핵은 거의 덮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각도에서 보면 그 전모를 볼 수 있지만 어떤 각도에서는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어쩌면 한 종류의 방사선만이 덮개를 뚫고 우리 곁에 도착할지도 모릅니다.
모든 가설 중에서 이것이 가장 간단하고 알기 쉽습니다. 하지만 과학 세계에선 심플과 알기 쉬움은 함정이 되기 십상이죠. 즉, 우주에 대해 전혀 모르는 사람이 심플하게 밖에 나와서 하늘을 올려다보면 그 사람에게 있어서는 지구가 평면이고 태양이 지구의 주위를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고 있는 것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이겠죠. 하지만 최근의 연구에서 이번 사례가 그것과는 다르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즉, 가장 간단한 설이 맞을지도 모른다는 것이죠. 새로운 연구와 해묵은 의문. 활동 은하핵의 수수께끼에 한층 더 빛을 발하는 단서가 된 것은 엠 칠십칠의 은하에 관한 최근의 연구입니다. 엠 칠십칠은 고래자리 방향 약 사천칠백만 광년거리에 있는 매우 아름다운 은하입니다. 이는 겉보기에서 보면 재미있는 외관을 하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즉, 이 은하의 핵 자체가 은하 속의 작은 은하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엠 칠십칠의 활동 은하핵을 조사해가는 동안에 우리는 이 은하핵을 실제로는 측면에서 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엠 칠십칠에 있는 초대 질량 블랙홀은 먼지로 된 두꺼운 도넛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따라서 가시광선 파장으로는 분화를 분간할 수 없지만 분화는 실제로 일어나고 있고 게다가 상당히 격렬한 분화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현재의 기술 덕분에 엠 칠십칠에는 밝은 상대론적 제트가 존재하며 은하핵은 전 스펙트럼 영역에 방사선을 방출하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분명 활동 은하핵 통일 모델에서 제시되었던 내용입니다. 이론상 우리가 조용하다고 생각하는 은하핵을 포함해서 거의 모든 은하핵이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건 우리의 고향, 우리 은하도 예외는 아닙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집 밖으로 나가지 않은 채 집을 조사하기란 매우 어려운 일이죠. 지금으로서는 그런 방법밖에 없고요. 밖으로 나갈 수 있게 되려면 아직 오랜 기간이 필요할 겁니다. 우리 은하에 바가 있다는 걸 안 것이 겨우 천구백구십일 년 이후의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더욱 명확히 와닿지 않을까요? 은하계의 은하핵도 정기적으로 상대론적 제트를 방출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관측하는 각도가 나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습을 볼 수 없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호기심 많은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습니다. 먼 곳의 은하에 대해 알면 알수록 우리의 은하나 그 안에서의 위치 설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이러한 연구는 은하가 형성된 경위를 보다 깊게 이해하는 것으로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그러한 은하 중 하나로 노란색 별이 불타기 시작하며 생명의 존재가 판명된 현 시점에서 유일한 행성을 비추게 된 경위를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아직이시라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에스엔에스로 친구들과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보상이에요. 그럼 잠시만 작별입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